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여러분 이거 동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촬영? 어, 이거 찍으시면 근데 보세요? 아, 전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
오빠 하트 해주세요.
네?
하트 해주세요.
네, 말 좀 하고요. 네. <laughs> 네, 아, 저희가 부산에 왔습니다. 아, 영화 촬영 시작하면서 이런 날이 오게 될지 참 기대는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또 오니까 굉장히 설레이고요. 음, 저희 추운 겨울에 정말 열심히 찍은 영화니까 어, 많이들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저번 시사회 때부터 에스엔에스에 리뷰를 남겨주시는 분들께 댓글을 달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영화 보시고 좋으셨으면 어떤 리뷰 정성스럽게 남겨주시는 분들의, 분들에게 저도 이번에도 댓글을 달아드릴까 해서요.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즐거운 감상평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